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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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가 오랜만이지, 오빠.
어,
진짜 오랜만이라서.
진짜 오랜만.
어, 오늘은 우리가 백화점에, 뉴카 백화점에 놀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되게 좋다. <laughs>
날씨 엄청 좋네.
봄 날씨요, 봄 날씨. 그래도 요즘은 오미크론 조심해야 돼요. <laughs> 요즘은 엄청 많이 걸려서 우리가 밖에 나가기 먹기도 좀 무섭고. 박유진 뭐 하는 거야? 우리가 유진이도 작년에 신는 실내화가 작아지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와서 실내화 사러 오고 하고 실내화 가방 필라
나 여기 와봐.
이쁘긴 이쁘다.
음.
이거는 괜찮지 않아? 이거 너 사고 가격이 괜찮다.
사, 하나 사.
싫어.
같은 200 사이즈예요.
그거 해.
언니 좀 봐주세요. 이거
지금 사이즈 앞에 여유 있어요? 지금 이거 너무 딱 맞는데? 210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큰 거?
그 정도 해야 될 것 같아.
네.
그럼 한 사이즈 높게 줘요.
디자인은 친구 마음에 들어요?
네.
괜찮아요?
엄마 저는
갖다 놔. 유진이 마음에 들어?
이거 마음에 들어? 오빠도 마음에 들어?
오, 괜찮아.
아,
괜찮아, 유진이? 발,
저것도 괜찮은데.
저거는 없대, 유진아. 저 색깔
이거도 괜찮은데 너무 맞아서 한 달, 두 달 후에 못 신어.
못 신어. 이걸 가져가야 돼, 유진이.
근데 이거는 빨리 더러워지잖아.
뭐가? 똑같아. 신으면 돼. 빠르면 돼.
나 그냥 이거.
신발 마음에 들어?
응.
오케이.
필라 샀습니다. 유진이는 항상 메이크는 필라, 엄마는 항상 메이크는 나이키. <laughs>
가자.
이것도 빌라.
응.
자, 들어.
들고 가. 아니지. 유진이가 들어야지. 어? 야, 너 너무하지 않아? 실내 가는 거야?
네.
엄마 실내 사고 실내 가방 갈 거야?
어.
그건 다녀.
이거 괜찮은데?
어차피 나 다 봤어.
다 봤어?
나 이거 괜찮은데.
응.
이거 괜찮아, 이거 해야지 뭐.
이거.
신어봐. 고 200이야.
200.
뭐 신어봐.
신어볼 수 있어요? 신어봐봐.
뭐야?
됐어?
오, 너무 꽉 차는데?
그게 단데.
이게 마음에 드는데. 그냥 지금 신을 수 있는 만큼인데.
너무 꽉 차는데?
가만히 있어봐.
엄마 지금 신을 수 있는 차인데?
요거 한 치수 큰 거 없어요?
네, 요거는 지금 210이 없고요. 화이트나 네이비로.
그 밑에 거. 그 밑에 거는 있대.
이거는 없대.
마음에 드는데.
이거 마음에 들어. 어떡해. 유진이 팔이 너무.
그냥 신을래? 그렇게? 어?
아니, 신어다가 또 팔이 아프다고 <laughs> 또 사러 와야 되잖아.
아, 괜찮은데.
아니야, 안 괜찮아. 빨리 비켜.
그거 신을래? 그냥? 210, 이거야. 레인보우 해, 레인보우. 유진아, 레인보우.
신어봐야지.
신어봐.
이 옷은 예쁘다.
그것도 남자분들이 이건 남자분들.
양말 하나 골라봐. 양말 사자. 이거 사고 싶어? 이게 예뻐? 그럼 이거.
이거 괜찮네.
이거는 너무 큰 거 아니야? 발이 잘
그거는 유진이 지금 신는 신발 집에서 쓰는 실내화가 발이 이렇게 쓰고 다닌다고 때문에 이거는 지금 엄마 보니까 너무 너무 이렇게 했어. 너무 너무 이렇게 했어.
작아, 작아.
응. 너무 꽉 차서 근데 이거는 훌륭훌륭해.
잠깐만 가자.
그거 해야지 발이 안 아파, 유진아.
그거는 신고 있으면은 팔 아파.
응?
어떻게 할래?
이걸로 할까? 이게 이뻐, 이게 이뻐? 이건 무지개. 얘는 핑크.
그거 사갖고 어디로 갈 거야?
아, 이제 유진이 실내하고
신발도 사고,
실내 가방도 사고
여기 똑같은
실내화도 사고.
운동화도 사고.
여기 똑같은 거.
똑같은 것도 있어? 와.
<laughs> 그래서 이제 영화관에 좀 가고 이번에 영화 보러 가 아니고 그냥 팝콘만 먹으러 가는 거예요. <laughs> 유진이 거잖아. 이제 여기 시내 뭐지? 영화관에 왔어요.
CGV 팝콘 사러 왔어요. 팝콘 사러.
영화 보러 와서 아니에요. <laughs> 팝콘 사러 왔어요.
팝콘 사러 왔습니다.
하고.
아니야, 안 돼. 주차 때문에 안 돼. 내려가자.
예, 가자. 와우, 맛있겠다.
내 거잖아.
가자. 가자. 어? 야, 이제
나 여기다 똥 쌀래. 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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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지. 여기 똥을?
사온 거야?
아, 그거?
이게
이거는 2학년 올라가는 거 이제 신학기, 신발 주머니도 사고, 신발도 하나 사고, 실내화도 하나 사고.
와.
유진이 어때, 오늘?
돈 있으니까 좋아요, 당연히.
어?
아, 나 돈을 좋아해.
돈을 쓰니까 좋지, <laughs> 당연히.
신발도 이쁘네.
어머, 나 비나.
야, 유진이 신발이 엄청 커졌다, 이제.
근데 엄청 커져서 6년만 사이에.
그러니까.
유진이 신어볼래? 신어봐봐.
오, 이제 2학년 준비 끝.
그래도 작년에 1학년 할 때 준비할 거 엄청 많은데 올해는 별로 없네.
그렇지. 다 작년에 그래도 다 샀는데.
나 됐어.
오, <laughs> 엄청 크다.
와, 이쁘다. 와,
발 엄청 커. 발 엄청 커, 엄청.
이것도 이쁘네. 응?
유진이 아빠가
그냥 조금 무겁다.
무겁긴 무겁다.
응.
무거워.
이제 유진이 이제 2학년 되네. 와.
예.
가위 어디 갖다 놨?
응?
나 봐봐, 발차기 안 돼.
응.
오.
와. 다시 해봐.
야, 유진이 보여줘봐. 태권도 해봐.
아니,
아니, 이렇게 아빠 보여주고. 이렇게 와봐, 일로 와봐.
안 돼. 안 돼.
일로 와봐.
자, 태권도 해봐.
태권도 해봐. 똑바로 해봐. 얼른.
오늘도 이렇게 오늘 하루가 또 지나가네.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하루하루 동안 진짜 빨라요. 일어나면서 10시 일어나면서 점심, 일어나면서 저녁, 일어나면서 일해. <laughs> 하루하루 정말 빨라요. 오늘도 하루 잘 보냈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이진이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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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